하태규!
네?
읽어보라고.
아, 네. 낙화, 이형기. 가야 할 때가 언제인가를 분명히 알고 가는 이의 뒷모습은 얼마나 아름다운가.
자, 여기까지. 컨디션 조절 잘하고 다음 시간 보자.
네.
타임루프? 우리가 타임루프에 갇혔다는 거야?
그렇지. 아, 진주한이 왜 안 와 이거? 아유, 진짜.
가야 할 때가 언제냐? 그것이 문제로다.
야, 너 왜 이렇게 늦어? 빨리빨리 안 다녀 너? 이거 뭐야 이거?
너 고등학생 때 집 옆에 있는 피자 맛있었다며. 먹고 싶어 했잖아.
아, 너 그걸 기억했냐?
어? 야, 이때는 아직 이게 여기 있었네. 하긴 뭐 비닐이 없어지기 전이니까 신기하긴 하다. 야야, 할 말이 뭐야?
아, 너 놀라지 말고 들어.
응.
우리 타임루프에 갇힌 것 같아.
어, 그런 거 같아.
뭐야, 나만 몰랐던 거야? 너 언제부터 알고 있었는데?
알고 말고 할 게 뭐가 있냐? 계속 처음으로 되돌아가잖아. 갇힌 거지 뭐.
얘들아, 우리가 왜 여기로 왔는지 그리고 어떻게 돌아가는지 알아내지 않으면 우리 진짜 이 시간에 계속 갇히는 거라고 이거. 아,
자, 여러분.
뭐야? 왜?
이 부분 달달 외우셔야 돼. 여러분 인생이 걸린 일이야. 자, 미래로 돌아가는 시간의 문을 열고 싶어? 그렇다면 시간 여행자들은 꼭 외워둬. 여러분 인생이 걸린 일이야. 이번 기회를 놓치면 무한루프에 빠져 처음으로 돌아가게 된다니까? 근데 꼼수는 통하지 않아. 정직하고 합법적이고 공정한 선거운동과 올바른 투표만이 시간의 문을 넘어 무사히 미래로 돌아갈 수 있는 길이야.
선거 투표? 이게 다 뭔 소리야?
야, 우리 이때쯤에 선거 있지 않았냐?
우리가 투표를 했었나?
아니?
못했나?
안 했지. 안 했는데, 아, 선거에 참여하고 투표를 잘 마무리하면 미래로 돌아갈 수 있다 이거지. 우리 돌아갈 수 있어.
갈 수 있어?
그럼 갈 수 있지.
선거에 참여하고 투표하면 시간의 문이 열린다 이거지. 웅아! 웅아!
응? 나 불렀어?
너 이번 선거에서 투표할 거지?
응, 해야지.
웅아, 너는 시간의 문이야. 시간의 문 열려라!
반장님! 반장, 반장, 반장! 반장!
왜?
우리 반장님은 선거일보다 생일이 한참 뒤라서 투표를 아직 못하잖아.
뭐, 그렇지?
그리고 아직 만 18세가 안 돼서 선거운동은 더더욱이 못하지. 그러니까 가만히, 가만히!
그래, 뭐 선거운동 안 할게.
여기가 시간의 문일 수도 있어.
뭐야?
오오오오! 야, 니들 방송부라고 했지?
어. 왜?
야, 우리 방송부들 다 같이 모여서 교내 방송도 하고 그리고 뭐 조직적으로 다 움직여서 선거에 한번 적극적으로 참여해보는 건 어떠냐?
뭐래?
그때 그 삐리리가 당선돼서 내 주가가 폭락했으니까 그때 떨어진 그 후보, 그래, 거길 밀어야겠다. 아, 우리 다 같이 모여서 3학년 반 싹 한번 돌아보자고. 그리고 교무실까지. 어때? 아! 그 후보 선거 캠페인 노래 진짜 신나지 않냐? 야, 그것도 교내 방송에서 점심시간에 막 틀어주고.
그렇게 해도 되는 거야?
여봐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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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간의 문 통과한 거야?
아닐걸, 그치 하태규?
또 왔어. 뭘 잘못했는데? 나 다시 돌아갈래!
그래, 뭐 선거운동 안 할게.
여기가 시간의 문일 수도 있어.
뭐야?
아, 왜 이렇게 안 말려? 이따 교내 방송해야 되는데.
오! 얘들아, 너네 방송부라고 했지?
아, 방송 보라고 왜 묻는데?
잠깐만, 잠깐만.
등을 이용한 선거운동은 언제든 할 수 있다고 알고 계시죠? 맞습니다. 그런데 그 외에 선거운동을 할 수 있는 기간이 정해져 있고 방법에도 제한이 있다고 하네요. 선거운동은 학교 운동장이나 학교 복도, 자신의 반 교실에서는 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다른 반 교실을 계속적으로 돌아다니면서 선거운동을 하는 것은 선거법에서 금지하는 호별 방문에 해당하기 때문에 안 됩니다.
또한 동아리 같은 단체는 특정 후보자를 위한 선거운동을 할 수가 없습니다. 학교의 방송시설을 이용해서 특정 후보자나 정당에 대한 선거운동을 하는 것도 금지되어 있습니다. 그렇다면 땡땡 후보자를 지지하고 주변 친구들도 그 후보자를 지지하는데 그럼 그 후보자가 당선되는 걸 돕기 위해서 단체를 만들어서 활동하는 건 어떨까요? 네, 이건 안 됩니다. 후보자의 선거운동을 위해서 사조직 등 단체를 설립하는 거로 볼 수 있기 때문이죠. 다음으로 교내 방송으로 선거운동하는 게 안 된다면 제 개인 핸드폰으로 땡땡 후보자의 선거유세 노래를 틀어놓고 친구들 앞에서 선거운동하는 건 되나요? 라고 물어보셨는데요. 네, 친구들 앞에 선거유세 노래를 틀어놓고 선거운동하는 것도 금지되어 있습니다.
아, 이거부터 봤어야 되는데.
뭔데?
있어 그러네. 아, 너 거지. 아, 네 거지. 아이고 세상에 항상 고생하십니다. 예, 기억해 주시고요.
자, 레디 큐!
오케이.
야, 나도 완전 가능.
아, 가능해. 와. 아우, 좋아, 좋아. 아우, 분위기 좋아. 아, 이러니까 좋네, 안 해.
이게 다 환경오염 때문이지. 폭염이 얼마나 심하면 애들이 더위를 먹어서. 아휴.
근데 저렇게 소품 쓰고 그러면 안 된댔는데.
안녕하세요. 예, 들어가세요.
예, 예.
오케이, 소품 안 돼. 오케이, 오케이.
뭐가 이렇게 안 되는 게 많아. 안 되는 게 뭐뭐라고?
동아리 안 되고 두 교실 이상 들어가서 선거운동 하는 거 안 되고 소품 사용 안 되고. 아니, 안 되는 게 왜 이렇게 많아? 우리가 이렇게까지 해서 선거운동 해야 되냐고. 애들 공부하느라 바쁜데.
꼭 해야 되는 건 아니지. 투표만 잘 한다면. 근데 우리가 잘못된 선거운동 방법으로 하니까 여기 갇힌 거 아니야. 뭔가 좀 제대로 된 선거운동 방법으로 하면은 시간이 문에 열릴까 해서 그런 거지. 아, 뭐지? 뭘까 도대체? 어? 뭘까?
자, 여러분, 이 부분 달달 외우셔야 돼.
안 되는 거 참 많어.
어깨띠 등의 소품은 대표적인 선거운동의 소도구로 볼 수 있는데요. 선거운동을 위한 소품으로 모자, 윗옷, 어깨띠 등을 사용할 수 있지만 모든 사람이 가능한 건 아닙니다. 후보자, 그 배우자, 선거사무원 등으로 제한되어 있습니다. 따라서 그 외의 사람들이 특정 후보자를 상징하는 어깨띠나 소품을 이용한 선거운동은 안 된다는 거. 밑줄 쫙, 별표 100만 개.
어!
야, 우리 다시 돌아간 거 아니지?
언제까지 이렇게 살아야 되냐.
아, 피가 마른다, 피가. 아, 저 결국에 결국야. 엄마가 미안하다, 진짜.